샬롬, 오늘도 주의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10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팔을 이집트 땅 위로 내밀어라. 그러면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으로 몰려와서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땅에 그대로 남아있는 푸성귀를 모두 먹어치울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이집트 땅 위로 내미니 주님께서 그날 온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그 땅에 동풍이 불게 하셨다. 그 동풍은 아침녘에 메뚜기 떼를 몰고 왔다. 메뚜기 떼가 이집트 온 땅 위로 몰려와서 곳곳마다 내려앉았다. 그렇게 많은 메뚜기 떼는 전에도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결코 볼 수 없을 만한 것이었다. 그것들이 땅의 표면을 다 덮어서 땅이 새카맣게 되었다. 그것들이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남아있는 나무의 열매와 땅의 푸성귀를 모두 먹어치워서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들의 나무와 푸른 푸성귀는 하나도 남지 않았다. 그러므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들여서 말하였다. 내가 너희와 주 너희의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부디 한 번만은 나의 죄를 용서하고 주 너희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 엄청난 재앙이 나에게서 떠나게 하여라. 모세가 바로에게서 물러나와 주님께 기도를 드리니 주님께서 바람을 가장 센 서풍으로 바꾸셔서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아넣으시고 이집트 온 땅에 메뚜기 한 마리도 남겨두지 않으셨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바로가 여전히 고집을 부리게 하셨으며 바로는 여전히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않았다. 아멘. 이집트의 그 재앙은 계속되지요. 바로 한 사람의 고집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재앙이 내릴 때마다 바로의 한결같은 행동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협상입니다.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다시 바로에게 불려갔다. 바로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가서 주 너희의 하나님께 예배하여라. 그런데 갈 사람이 누구누구냐 그랬어요. 바로 한 사람 때문에 온 나라가 동식물까지도 괴롭힘을 당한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신하들이 나서게 되지요. 왕의 나라가 망하는 걸 모르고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항거하면서 다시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가 다시 묻습니다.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그 데리고 갈 사람이 누구누구냐? 아니, 이것을 묻는 이유가 뭡니까? 이미 다 데리고 갈 생각을 가지고 있는 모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9절 말씀에 모세가 대답하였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절기를 지켜야 하므로 어린아이와 노인들을 비롯하여 우리의 아들과 딸을 다 데리고 가야 하며 우리의 양과 소도 몰고 가야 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결국 다 가겠다는 말 아니에요. 당연히 바로가 펄쩍 뛸 수밖에 없지요. 10절 말씀. 바로가 그들에게 호통쳤다. 그래, 어디 다 데리고 가봐라. 너희와 함께 있는 너희의 주가 나를 감동시켜서 너희와 너희 아이들을 함께 보내게 할 것 같으냐? 어림도 없다. 너희가 지금 속으로 악한 음모를 꾸미고 있음이 분명하다. 뭐 바로의 입장에서는 당연해요. 여러분, 결국 아이들까지 다 데려가면 돌아오지 않겠다는 말 아니겠어요? 그렇게 된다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집트의 경제적인 노동력을 잃게 되는 거예요. 큰 손실을 갖게 되고 결국 망하게 되는 것이 뻔한데 어림도 없는 일이죠. 호통을 치지요. 그리고는 또다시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그렇게는 안 된다. 가려면 너희 장정들이나 가서 너희의 주에게 예배드려라. 너희가 처음부터 바란 것이 그것이 아니더냐. 이렇게 해서 그들은 바로 앞에서 쫓겨났다 그랬어요. 예배드리려면 장정들 데리고 가서 예배드리라. 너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리고는 쫓아내버리고 맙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에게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죄는 언제나 바로와 같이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결코 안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렇게 하긴 하는데 하고 다음에 조건을 붙입니다. 다음에 하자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하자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믿지 않는 남편이나 믿지 않는 부모가 그 아내가 그 자식이 예수를 믿는다고 할 때 단호하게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선뜻 그것도 좋은 일이니까 종교 하나쯤은 가져야지 하고 허락해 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교회 가는 것도 좋지만은 여보, 그 애들 한참 자라는데 바쁘니까 애들 다 키워놓고 가는 게 좋지 않겠어? 이렇게 말하거나, 아이들에게 너 지금 고3인데 이제 대학 들어간 다음에 예수 믿어도 늦지 않지 않겠느냐 하는 타협안을 제시하곤 합니다. 또 그래 나가긴 나가는데 너무 푹 빠지지는 말고 너무 광신적으로 믿지 말, 적당히 이렇게 예배당에 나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난번에 말한 대로 너무 멀리 가지는 말아라, 너무 푹 빠지지는 말아라, 뭐 이렇게 말해요. 아이들에게도 교회는 가지만 너 공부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 딱 거기 그 시간만 딱 가야 된다. 그 다음에 학교나 집으로 바로 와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지 아니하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신앙생활도 열심히 해야 뭔가를 이룰 수 있지, 그저 어영부영 신앙생활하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다 안 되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저는 결코 교회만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가정일도 직장일도 공부하는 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일이에요. 성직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신앙생활 한다 합시고 남편이나 아이들 돌보는 일 등한히 하거나 시부모 돌보기를 등한히 하거나 공부하는 학생이 공부를 등한히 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교회 안에서 너무 교회에 있는 거 원치 않고 집으로 돌아가라고 자꾸 그렇게 말하는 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나의 본분 중에 하나인 가정일, 직장일, 공부하는 일을 소홀해서는 안 돼요. 정말 하나님을 정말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일이 가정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이 공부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이 직장일이에요. 이걸 열심히 해야만 신앙생활이 열심히 되는 거예요. 꼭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그 최선을 다하는 열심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어떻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쫓는단 말입니까? 이렇게 말씀드리시는 분이 계실 건데요. 여긴 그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일, 교회 안에서의 봉사하는 일 열심히 하려는 사람은 가정일도 열심히 하고서야 이 교회 일이 열심히 되는 거예요. 하지만 적당히 하라 하는 타협안, 죄악의 타협안, 이러한 제안에 우리는 절대로 그럴 수 없다고 no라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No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해요. 아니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결국 바로의 이 고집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메뚜기 떼가 몰려오게 되는 것이죠. 12절 이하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팔을 이집트 땅 위로 내밀어라. 그러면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으로 몰려와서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땅에 그대로 남아있는 푸성귀를 모두 먹어치울 것이다. 모세가 지팡이를 이집트 땅 위로 내미니 주님께서 그날 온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그 땅에 동풍이 불게 하셨다. 그 동풍은 아침녘에 메뚜기 떼를 몰고 왔다. 메뚜기 떼가 이집트 온 땅 위에 몰려와서 곳곳마다 내려앉았다. 그렇게 많은 메뚜기 떼는 전에도 본 적이 없고 앞으로도 결코 볼 수 없을 만한 것이었다.
그것들이 땅의 표면을 다 덮어서 땅이 새까맣게 되었다. 그것들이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남아있는 나무의 열매와 땅의 푸성귀를 모두 먹어치워서 이집트 온 땅에 있는 들의 나무와 푸른 푸성귀는 하나도 남지 않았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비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교만한 바로와 이집트 사람들을 위해서 우박으로 인해서 모든 식물을 피해가 입지 않도록 남겨둔 식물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그것마저 피해를 입게 됩니다. 메뚜기 떼들이 다 먹어 치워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사랑하셔서 심판할 때에도 사랑과 용서와 자비와 은혜를 베푸지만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히 그렇게 하지 않아요. 분명한 심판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침이 오면 저녁이 있고요. 봄이 있으면 반드시 겨울이 옵니다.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제서야 급히 바로는 회개하는 말을 합니다. 16절 말씀. 그러므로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려들여서 말하였다. 내가 너희와 주 너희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 부디 이번만은 나의 죄를 용서하고 주 너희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이 엄청난 재앙이 나에게서 떠나가게 하여라. 그랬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잖아요. 지난번은 똑같지요. 진정한 회개입니까? 이번만 이 벌을 모면하려고 하는 임시 방편의 회개가 아닙니까? 우리는 잘 압니다. 바로의 회개는 벌을 모면하고자 하는 임시 방편이었어요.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바로만 그렇습니까? 우리의 회개 속에는 진정합니까? 다시 모세의 기도로 메뚜기 떼가 물러가니 똑같이 또다시 고집을 부립니다. 참 사람 어렵습니다. 내 자신도 여러분도 참 어렵습니다. 회개한 것 같은데 또다시 고집을 부려요. 주님의 은혜 아니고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사탄의 어떤 협상에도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분명히 우리는 선포해야 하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이어야 합니다. 어떤 타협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는 과연 진정한 회개인가? 주님 앞에 진정한 회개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타협하지 아니하는 신앙, 진정한 회개가 있는 여러분 신앙인이 되셔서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저희들 언제나 사탄의 어떤 유혹에도 넘어가지 말아야 한다는 음성을 듣습니다. 줄기차게 우리에게 타협해오는 이 사탄의 타협 안에 no라고 말할 수 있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도 넘어지고 자빠지기에 주님 앞에 회개할 때 모면하라는 임시 방편의 회개가 아니라 진실로 진실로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또 여러 가지 사탄은 우리에게 타협해 올 것입니다. 한 번쯤, 이번만은 별거 아닌데, 여러분, 사람은 속아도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타협하지 않는 신앙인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도 넘어지고 자빠져요. 진실한 회개하는 진정한 신앙인이 되셔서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